네, 안녕하세요. 해암티비입니다. 오늘은 탱고의 bounce far away 그리고 back check 그 두 가지를 이어서도 해보고요, 풀어서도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탱고에서 이 홀 중앙 쪽으로 가면서 활용할, 활용할 수 있는 동작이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겨 쓰는 동작 중에 그 open reverse turn lady outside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far away slip pivot을 많이 쓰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 bounce far away를 상당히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왈츠라고 생각하면 왈츠는 홀 중앙 쪽으로 chassé from 피피도 있고, 그리고 홀 중앙 쪽으로 running weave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뚫고 나가는 동작이 찾아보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탱고 같은 경우는 딱 이렇게 발을 모으고 딱 한 곳에 자리를 잡으면, 아, 홀 가운데로 들어갈 때 내가 뭐를 해야 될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서 far away slip pivot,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far away 포지션을 만들었다가 마지막에 다시 제자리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far away slip pivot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들어가려면 reverse turn, 이건 basic 동작이죠. Reverse turn을 하면서 홀 중앙 쪽으로 이렇게 뚫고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조금 더 길게 나가고 싶을 땐, 지금은 제가 뭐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를 하면서 발을 모으고 끝났고, 아까 far away slip pivot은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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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을 하면서 다시 정면을 바라보게 됐으니까 또 이제 뭐 크게 나갈 수 있는 동작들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자, 이 bounce far away를 활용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쭉 가다가 다시 여기에 뒤에 부분에 reverse turn을 넣게 되면 아까 처음에 했던 동작보다 조금 더 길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bounce far away에서 오늘 파생되는 back check을 한번 포함하고, 그리고 bounce far away에서 reverse turn을 하면서 back check을 하는 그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bounce far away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발이 왼발이 시작이 되는 게 남성이에요. 왼쪽으로 회전을 일으키면서 하나, 그 다음에 도는데, 자, 저의 가슴이 이렇게 오른쪽, 그 아까는 제가 지금 이쪽을 보고 있었는데 이 두 번째 발이 갔을 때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등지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허리만 왼쪽으로 조금 더 돌려서 이렇게 방향을 틀어 놓는 겁니다. 자, 허리가 돌아갈 때 발이 비벼지고 시선도 왼쪽으로 갔어요. 자, 이 모습으로 가슴까지 근데 같이 돌아가면 여자가 휙 돌아버려서 안 됩니다.
자, 가슴은 상대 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방향을 틀고요. 그리고 나서 왼발을 뒤로 이렇게 뻗어줍니다. 이 모습을 유지한 채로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빠지게 될 때 그때 가슴을 자기의 허리에 맞춰서 이렇게 착지를 시키는 요 부분까지가 bounce far away예요. 다시 한번 연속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넷, 이렇게요. 여성은요, 오른발이 먼저 출발을 하게 됩니다. 오른발이 뒤로 가서 왼쪽으로 몸을 돌릴 듯 했는데 상대가 완전히 저의 허리를 돌리게 만들지 않아요. 그냥 조금만 돌려서 저도 그냥 뒤로 계속 물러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죠. 그러니까 남성이 전부 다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우리 여성은 오른발이 나가고 왼쪽으로 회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far away 포지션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서로 이렇게 그 가슴이 열린 채로 뒤로 이렇게 이동하는 포지션이 far away 포지션인데, 여기서 오른발이 뒤로 가서 하나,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갑니다. 둘, 그리고 세 번째 발이 뒤로 가게 만드는 이 모습을 남자가 유도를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발까지 뒤로 가게 되면 마지막에 네 번째 그 스텝에서는 앞으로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면서 끝나는 게 bounce far away예요. 이 폭스트롯에서 bounce far away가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폭스, 그 우리가 원, 투, 쓰리, 포의 카운트를 외치고 있는데 그 원래 세 번째 카운트에서 rise를 하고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bounce far away는 첫 번째 한번 일어나고 두 번째 앉고 세 번째 일어나고 네 번째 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에 일어났다 앉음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bounce, 약간 튕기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bounce far away라는 이름이 이 탱고에서도 붙여졌는데요. 자, 오른발이 뒤로 물러나면서 여자입니다. 한번 일어나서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발에서 다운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발에서 일어났다가 다시 왼발에서 이 착지를 하는 이 모습이죠. 남성도 마찬가지죠. 남성이 그렇게 유도를 할 테니까요. 자, one 섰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발에서 앉아요. 다시 한번 눌러준다라는 소리고, 세 번째에서 일어났다가 다시 네 번째에서 착지를 하는 이 모습을 표현하시면 되는데, 굳이 그 바운스를 표현하려고 흐름을 방해하는 만큼 일어났다 앉을 필요는 없어요. 첫 번째 발, 두 번째 발은 그냥 우리 원래 흐름대로 앉고, 세 번째 발에서 살짝 일어나는 모습만 보여줘도 bounce far away라고 하거든요. 자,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돼요. 원래 이 카운트가 여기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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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입니다. 자, 여기서 아까 하나, 둘, 셋까지는 서로 몸을 열고 뒤로 빠져나간다고 했는데 이 마지막 발에서 마지막 발에서 상대랑 저랑 몸을 다시 마주치는, 처음에 시작하는 이 모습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남성이, 제가 지금 카메라 등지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제가 앞으로 출발을 하면 여성은 카메라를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출발을 한다 이거예요. 근데 첫 번째 발에서 이제 모양을 틀고 방향을 튼 상태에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으로 허리를, 아니, 우리 가슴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린 상태에서 이렇게 허리랑 헤드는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가슴의 방향은 상대 쪽을 바라보고 있는 이 모습을 만들어 줬다가 이 세 번째 발까지 갔죠. 여기서 네 번째 발에서 아주 잘 보셔야 돼요. 이때 오른발이 빠질 때 그때 자기의 앞으로 여성을 다시 데려다 놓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성과 남성이 마주보는 이 모습은 넷에 나온다는 거죠. 시작할 때 one에서 그리고 끝날 때 넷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자, 다시 확인해 볼게요. 남성과 여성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라고 하고요. 하나, 그 다음에 둘에서는 서로 이렇게 같은 방향을 향한 상태에서 뒤로 같이 갑니다. 그 다음에 다시 넷에서 여성과 남성이 마주본 상태에서 이렇게 완성을 시키는 게 bounce far away죠. 여성도 오른발이 뒤로 가서 하나, 둘. 자, 원래 같았으면은 이쪽 방향을 향하고 있었으면 돌았어야 되는데 제가 돌지 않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꿨죠. 계속 오른쪽을 그대로 보고 있죠. 카메라 방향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발까지 가다가 여기서 네 번째 발이 들어갈 때 제가 등이 딱 돌아가지고 이제 다시 앞으로 나가는 모습을 표현하는 게 bounce far away입니다. 근데 오늘의 주제가 이 bounce far away에서 제가 백 체크을 넣어볼 거예요. 끝나는 방향에서 이렇게 그냥 착지를 해놨으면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흘려보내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더 들어가서 상대가 다음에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드는 close 포지션을 만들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 넷에서 여기서 하나, 둘, 셋까지 갔는데 이 넷에서 오른발이 상대 쪽으로 좀 크게 침범을 하는 겁니다. 원래는 그냥 상대만 딱 돌려놓고 그냥 가던 길을 그대로 가면 되는데 여기서 오른발을 안쪽으로 들어가서 상대를 한번 브레이크를 걸어서 bounce far away의 네 번째 스텝에서 체크을 걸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가면서 다시 promenade 포지션으로 가고 그리고 close promenade로 가게 되면 조금 더 bounce far away가 길어지고 중간에 액션이 나오는 모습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옆모습으로 보여드린다면 하나, 둘, 셋. 원래는 가볍게 풀어야 되는데 여기서 왼쪽 hold를 위로 들어주시면서 넷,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때 이제 몸이 좀 약간 이제 왼쪽에 들어 올리고, 네, 들어 올려져서 여성이 흘러나가지 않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왼발이 넘어갈 때 한 번에 딱! 요렇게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방향이 바뀌었죠. 이제 그럼 저쪽 코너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close promenade로 끝내든 여기서 조금 더 풍성하게 표현하고 싶다 하면 떨어지시면서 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tap ball change를 한번 넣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번엔 tap ball change까지 넣고 하는 걸 한번 쭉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왼발이 나가면서 slow, 그 다음에 quick, quick and quick, quick, slow 이렇게 나가게 되면 두 번의 아주 액센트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우리 여성분들도요, 여기서 헤드에 그 좀 포커스를 잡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오른발이 뒤로 가서 하나, 둘 하면서 오른쪽을 봤습니다. 그 상태에서 셋 나갔어요. 넷에서 다시 고개가 왼쪽으로 돌아가게 돼요. 자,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른쪽을 보다가 왼쪽을 보는 이유는 몸이 열렸다가 닫혔기 때문에, 우리가 열렸다가 닫히면 고개는 기본 자세가 정면 모습으로 봤을 때 이렇게 왼쪽을 향하고 있잖아요. 그 모습 때문에 close 포지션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왼쪽을 보는 것도 있고요. 근데 남자가 여기서 더 크게 이렇게 sway를 얹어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굳이 이쪽에 올라갔는데, 오른쪽에 올라갔는데 오른쪽을 볼 이유는 없습니다. 정면 모습으로 이거 굉장히 어색하죠? 여기서 왼쪽으로 기울어졌으니까 당연히 왼쪽이 흐트러지게 돼 있는 거예요, 헤드가. 그렇기 때문에 정면에서 뒤로 가다가 하나, 둘, 그 다음에 셋까지는 몸이 열려있죠. 마지막 넷에서 여기서 몸을 샥 닫아줬습니다. 그래서 마침 멈춰지게 됐기 때문에 남자가 뒤로 가다가 섰기 때문에 back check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나가면서 샥 몸을 열었죠. 그리고 close promenade로 그냥 바로 끝내서 마무리 질 수도 있고, 이렇게 연 김에 한 번 더 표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 이 탭을 한번 넣고 그 다음에 발을 모아주시면 조금 더 풍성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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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bounce far away에서 끝나는 부분에서 바로 back check을 하면서 나갈 때도 있는 거고요. 여기서 조금 늘어뜨려 놓으면서 내가 조금 여유를 갖고 싶다, 상대한테 좀 확실한 리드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뒤에 부분에 그냥 reverse turn을 활용을 하시면 돼요. Reverse turn 끝자락에 back check을 하셔도 아주 유용한 동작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bounce far away 하나, 둘, 셋. 굳이 상대 쪽을 막지 마세요. 그냥 돌려만 놓고요. 이렇게 오른발이 떨어졌죠. 여기서 왼발이 뒤로 가는 slow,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발에서 체크를 하고 풀고 다시 이렇게 나가게 되면 훨씬 더 여유를 갖고 상대한테 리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까 bounce far away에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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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브레이크를 걸거나 아니면 조금 더 뒤에 부분을 풀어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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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quick, quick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상대가 더 여유를 갖는 slow 카운트도 있고 아주 뭐 매끄러워질 겁니다. 여성도 오른발이 뒤로 가서 하나, 둘, 셋 가볍게 상대가 풀어준다면 오른발이 그냥 그대로 한 번 더 앞으로 나가게 되죠. 여기서 왼발까지 나갈 때 그때 체크이 걸리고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을 걸면서 걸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냥 남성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한 그런 성격의 소유자예요. 그랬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slow 하면서 한꺼번에 풀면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시연해 볼 동작은요, 맨 앞에 far away slip pivot, 그 다음에 bounce far away에서 끝나는 엔딩 부분에서 바로 back check을 할 거고요. Tap ball change를 넣고 natural twist를 넣, 넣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ar away slip pivot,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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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far away, quick, quick, check, tap, 그 다음에 트위스트. 네, 여성 동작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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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quick, quick and quick, quick, quick and quick, slow. 네, 지금까지 탱고의 bounce far away와 bounce far away에서 마무리 지을 때 back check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